뭐 이런 기본으로 깔고 베이스로 깔고 왔다. 야, 이거, 야, 다루면 안 되는데 난 모르겠다. 니들 좆됐네. 한석이 과장님에도 큰 거라 그러면, 송이 우리 악플로 많아, 우리 방에. 어제도 블랙 먹었거든. 난데없이 그리고 송이야 우리 방에 오면 인사는 기본으로 해야 되는 거야. 서로 반갑습니다 하는 게 맞지. 송이라는 닉네임이 하도, 응? 코인은 바닥에 깔고 간다니까. 네, 왜냐면, 야, 니네들이 말하는 이 대형 스트리머는 내가 다 통화를 해. 근데 학고들은 안 해. 뭐 가세연이나 뭐 이런 크로코다일 같은 작은 채널하고는 통화를 안 해. 나는 가세연 같은 데하고는 통화 자체를 안 하잖아. 이 레벨이 안 맞지. 격이 안 맞아서 통화 안 하는. 너 봤잖아. 재혁이하고 통화 솔직히 다 이거 뭐 카라큘라 뭐 에마누엘 판스기 모양. 아, 내가 손 못해. 방어할 방법도 없어. 없이 내가 이거 바람 잡는 거 같냐? 에이. 야, 이 그 판승이 과장님 그 젊은 분하고 내가 이 새벽에 카톡에, 어? 이 새벽에? 이 새벽에? 이 새벽에 카톡 하냐고. 저것도 만든 거야? 지금 온 거야. 나 전화기 이것밖에 없다니까. 에휴. 이 새벽에? 어? 내가 살짝 오늘 힌트를 주려고 그랬는데 그 사건인가요? 그랬더니 예, 맞습니다. 그 사건 맞습니다라고 이거. 승정아, 이 형한테 잘하지 그랬어. 아이. 문홍씨 잘하지 그랬어. 그거 있잖아. 형님하고 이렇게 연결되면 다 연결하는데. 아이. 그걸 왜 못하냐. 힘으로 누르라고 하지 말라니까. 유튜브가 아무리 힘이 있다고 해도 그걸로 누르라고 하지 마.
응? 어? 그걸로 누르라고 하지 말라고 내가 그러잖아. 왜 그걸로 눌러? 응? 100만이면 어쩌라고? 응? 나 7천인데 어쩌라고? 응? 많이 빠졌지. 네가 뭐 먹을 뭐 씨발놈아 후원을 했겠냐, 뭘 했냐, 씹새끼야. 야, 이 씨발놈아. 빠진 건 맞는데 네가 뿔건 거 하나 싸줬냐, 씨발놈아. 뭐 밥 사 먹으라고 고깃값이나 줬냐, 이 씹새끼야. 개 족가는 소리 하고 있어. 씨발놈 불안하니까. 빠졌는데 어쩌라고? 응? 아, 동시분이 궁금해하지 마세요. 응. 가시는 길에 좋아요 한번 노래 한 곡 끝날 동안 좋아요 300개 되면 힌트는 드릴게요. 힌트 하나 딱 드리겠습니다. 300개 되면 힌트 드리고 아니면 뭐 오늘 방송 이제 종방해야죠. 자, 여러분들의 실력을 보겠습니다. 좋아요가 300개가 된다면 힌트는 드릴게요. 뭐 60개 남았습니다.
빗소리가
힌트만 드릴게요. 궁금하시면 누르세요. 힌트는 드릴게요. 놀라지 않게.
추억이 너를
예방주사는 놔줄게요. 조심하라고.
깊은 정을
남기고 다크서클 이빠이 내려오죠.
떠나버린
자, 이제 50개 정도 남았습니다.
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피워내며
이 노래 끝날 때까지 이 300개 되면 제가 힌트만 드릴게요.
비가 온다 나의 가슴
아마 다크서클 이빠이 내려올걸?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뭐 나는 급한 거 아닙니다. 나는 깜짝 놀라는 거라 뭐.
못된 눈물 빗물처럼
아유, 진짜 힌트 들으면 기절하던데.
내린다.
자, 50명 남았어요. 아마 여러분들 힌트만 들어도 깜짝 놀랄 겁니다. 좆됐구나. 안 눌러도 돼요. 뭐 저는 뭐.
남기고
자, 영차, 영차.
떠나버린 여인아,
비가 내리면 내일 태풍 불 겁니다.
피워내
자, 부계정으로 눌러도 되지 뭐.
비가 온다
다크서클 내려온다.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자, 부계정으로 눌러도 됩니다.
흘러내린다. 가슴에 흘러내린다.
여기까지. 아, 안 끝났네. 반밖에 안 돌아왔네. 아직 남았네, 3분이. 어떻게 동치붕이 한 곡 더 틀어? 기대를 줄까, 시간을? 아, 이게 잘못 들어갖고 두 곡 나오네. 예!
빗소리가
40개 남았습니다.
들린다. 추억이 나를 부른다.
아, 야, 병원도 갔다 와야 되는구나.
정을 남기고
떠나가는 여인아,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비가 온다.
네네. 개소리하면 24초 224시간 하고요. 네, 좀 이상한 유도하면 한 3, 4번 하면 블랙입니다. 그리고 블랙을 풀 줄을 몰라요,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내 방송이니까 내 맘이죠, 도끼님.
가슴에 흘러내린다.
예의만 지켜주시면 강퇴하지 않습니다. 예의가 없으면 강퇴해요. <laughs> 미안해요. 아, 지금 뭐 그런 말씀은 충분히 해도 되는 거죠. 네, 예의만 지켜주시면 괜찮습니다.
깊은 정을
우리 방은 예절, 예의 있게.
떠나버린 여인아.
어우, 이게 잘 안 꺼버지네.
비가
아, 300개 안 됐잖아, 지금, 그치?
술잔을
아니, 300개가 돼야죠, 술술이 아니라. 네.
울고 싶어라.
300개 되면 힌트 드린다니까 아마 여러 명 다크서클 내려올 거예요. 아마 실방에서 공개할지, 네. 네. 아, 있어요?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아, 이 노래를 바꿔들어야겠네. 네네네네네네.